할 수 있겠 일 번, 일 번 되죠? 이 다섯 개를 전개하는 방법을 써보면은 이 기준이 요 뒤에 거로 한단 말이야. 문, 불이, 뭐 문제에서는. 그래서 다섯 번 중에 뒤에 거 한 번도 안 뽑을 거면은 어, y를 한 번도 안 뽑잖아, 지금. 그렇다면 x를 다섯 번을 뽑아야겠지. 그 다음에는 한 번 뽑아. y를 한 번 뽑아. x는 몇 번 뽑아?
일 번.
네 번. 이제 그 다음 가로네. 다섯 번 중에 y를 두 번 뽑아, x를 세 번 뽑아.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오씨가 되잖아요. 오씨. 그럼 여기는 뭐겠어? 네 번 뽑으니까 y 네 번 뽑으라는 거니까 여기 사가 되는 거겠지. 자, 이거 쉽죠? 일곱 번 중에서 기준이 뒤에 걸 뽑는 걸 기준해도 되고 앞에 걸 뽑는 걸 기준해도 되는데 그냥 앞에 거 뽑는 거 하자. 앞에 거 몇 번 뽑으래? 두 번. 그지? 그리고 여기 개수가 다 일이기 때문에 요것만 계산하면 얘네 개수가 되는 거지 지금. 그죠? 써보면 뭐 x 두 번 뽑고 y 다섯 번 뽑는 거니까 요것만 계산. 칠, 육, 이, 일 이렇게 하는 거니까 이십일이 정답. 요거는 일곱 번 중에 뒤에 거가 더 작은 걸 항상 쓰는 게 좋아. 작은 거. 계산할 때 쉬우니까. 일곱 번 중에 뒤에 걸 두 번 뽑아. 어, 뒤에 거를 두 번 뽑아. 앞에 거는 몇 번 뽑아? 다섯 번. 계산. 개수니까. 여기 개수. 이십일 곱하기 이 두 번 곱하면 얼마야? 사잖아. 그지? 사. 그래서 이게 팔십사가 된다. 이렇게 계산해주면 된다.
어, 기술력이지.
자, 그럼 이거 너무, 이거 다섯 번, 여덟 번 중에 몇 번? 다섯 번. 뭐 앞에 거 다섯 번. 얘는 세 번. 근데 이게 여기 일이야, 일. 일을 뽑는 건 의미가 없다고. 그러니까 요것만 계산하면 되고, 얘는 팔십삼으로 계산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네 번이니까 이것도 쉽다. 여섯 번 중에서 x를 네 번 뽑으래. x를 네 번. 그럼 얘는 몇 번 뽑아야 돼? 이는? 이는 몇 번 뽑아? 이는 몇 번 뽑냐고요?
두 번.
두 번. 그래서 계산하면 되는 거죠. 얘가 육 씨 이랑 똑같잖아. 십오 곱하기 이의 제곱 사 이렇게 해가지고 답을 구하시고요. 자, 이게 오 승이 되려면은 어때야 돼? 아홉 번이니까 너를 여덟 번 뽑으면 넌 한 번 뽑히는 거고, 너 일곱 번 뽑으면 너 두 번 뽑히는 거고, 어, 요거네, 요거, 요거, 요거. 너 일곱 번, 두 번. 두 개씩 지우면 오가 나오는 거 아니야. 아, 그렇네요. 그래서 아홉 번 중에 몇 번 뽑으라고?
두 번.
두 번. 이 뒤에 거 두 번 뽑으면 된다. 여기 다 일이니까 그 뽑은 수를 어 뭐지? 기록할 필요는 없다. 요것만 계산하면 된다. 구, 팔에 칠십이, 이로 나 삼십육이 된다.
자, 얘는요. 어, 얘는 앞에 거를 몇 번 뽑아야겠어? 총 세 번인데 얘가 나와야 되니까. 그냥 단순하게 생각해보니까 y를 두 번 뽑으라는 거네. 그럼 얘는 한 번 뽑으라는 거지. 얘 두 번. 그죠? 그래서 세 번 중에 두 번 뽑은 거 계산해주면 된다. 다시 얘기하지만 여기 다 일이 있는 거는 이 뒤에 뭐 얘를 몇 번 뽑냐 몇 번 뽑냐 이렇게 적을 필요가 굳이 없다는 거지. 여기서 다 일밖에 안 나오는데. 이해되죠? 이거인 상황과 요거인 상황은 다른 거다. 여기 있는 뽑을 때 이 숫자만큼 곱해지지만 얘 다 일이니까 몇 번 뽑아도 상관이 없는 거죠. 그럼 얘는 어때? 얘는 몇 번 뽑아야 돼? 만약 얘를 세 번 뽑는다면 얘도 이렇게 세 번 뽑는 거 아니야. 총 여섯 번이니까. 총 여섯 번이니까. 그럼 얘가 여섯 번이 뽑히고 세 번이 밑으로 오기 때문에 세 번이 된다는 거는 맞는 말이네. 그죠? 그렇죠? 자, 그래서 몇 번 뽑으면 된다? 세 번, 세 번 뽑으면 된다. 여섯 번 중에 세 번만 뽑아주면 되겠다. 그럼 뒤에는 써야 될까? 안 써야 될까? 안 쓴다. 그지? 일이니까 쓸 필요 없잖아, 지금. 그다음 얘는 자, 다섯 번이 나와야 되네. 그럼 여섯 번 중에 x를 다섯 번을 뽑았다는 거네. 그래, x를 다섯 번 뽑았어. a는 몇 번 뽑아야 돼? a는 몇 번 뽑아야 돼? a는 뭐야, 쌍꺼풀이 생겼는데? a는 몇 번 뽑아야 돼? 원래 쌍꺼풀 있었나? 자, a는 몇 번 뽑지? a는 한 번 뽑죠? 한 번. 이렇게 총 여섯 번이니까.
모르겠어요.
네?
아니요.
모르겠다고?
아니,
모르겠으면 질문하세요.
아니.
맞잖아. 총 여섯 번인데 여기 x가 다섯 번 나오려면은 얘가 다섯 번, 얘 한 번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육 씨 오를 하시고 여기 a는 지금 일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a를 한 번 뽑은 거가 곱해집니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
네, 한번?
그죠? 그래서 계산해주면 육 씨 오는 육이잖아. 그래서 육 에이 이게 개수인데 그게 삼십이 나온대. 삼십. 육으로 이렇게 나눠주면 a는 오다 라고 구할 수 있는 거지.
네. 헐.
그다음에 십 번 보니까 칠 승 너무 쉽다. 여덟 번 중에 몇 번? 일곱 번.
아,
그럼 삼은 몇 번 뽑아?
한 번.
한 번. 그래서 계산하면 되죠. 그럼 얘가 팔이고 얘가 삼이니까 이십사가 정답. 얘는 다섯 번이네. 그럼 일곱 번 중에 x 다섯 번 뽑아. x 다섯 번 뽑았어. 얘 몇 번 뽑아? 이는 몇 번 뽑아야 돼?
두 번.
두 번 해야겠지? 그러니까 이가 두 번 뽑히면 된다. 사 곱하기 칠십이는 이십일이니까요. 곱해서 팔십사가 정답이 됩니다. 이제 같은 거네. 넘어갈게요. 어, 얘는 다섯 번 중에 x를 세 번 뽑아. 그러면 이제 얘를 세 번 뽑아야겠지. 실제로 일이 아니니까. 그래서 이를 세 번 뽑으면 된다. 우리가 중요한 건 숫자가 알고 싶은 거지. 저 x를 굳이 쓸 필요는 없잖아. x 세 개 나오게 이미 선택을 다 했기 때문에, 여기 세 번 선택했기 때문에 이 뒤에 건 쓸 필요 없죠. 일을 두 번 하든 세 번 하든 일이니까. 얘만 계산해주면 되고요. 십 곱하기 팔이니까 팔십이 정답이다. 이렇게 된다는 거지. 너무 쉽지 않습니까? 네네. 자, 그러면 네 번 중에 몇 번 뽑아야 돼? 네 번 중에?
음, 세 번.
어, 어, 제곱이 나와야 되는데. 몇 번?
뭐라고요? 두 번, 두 번.
네, 두 번. 그러면 여기, 여기 두 번 뽑았으니까 이를 두 번 뽑는 거다는 거지, 지금?
응.
그 다음에 얘는 안 써도 되죠? 일이니까?
네.
이렇게 계산하면 답 되고요. 네, 부등호가 나오면 이게 조합이라고 해서 조합, 조합. 부등호를 푸는 방법은 문자. 자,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데 부등호가 나오면은 여기다 문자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문자, 문자. 이쪽에는 숫자. 삼, 사, 오, 육, 칠. 왜냐면 이, 이 에이비씨디가 될 수 있는 숫자는 삼부터 십 사이 있는 숫자니까 이렇게 적어준다는 거지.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 있는 것 중에서 A, B, C, D가 대응할 숫자를 네 개를 골라주면 되는 거야. 근데 지금 같은 걸로 같은 거에 대응할 수 있다 없다? 있다. 는이 있잖아. 는. 는. 같은 걸로 가도 된대. 그러니까 여기 지금 숫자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숫자 중에 중복으로 A, B, C, D가 쏠, 쏠 숫자 네 개를 골라주면 된다고.
삼, 사, 오, 육, 칠, 구, 팔, 십, 구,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 답입니다. 항상. 예를 들어볼까? 여기서 사, 사 두 개 고르고 육, 칠 골랐다고 하면은 D가 제일 큰 걸로 그 다음 얘, 그 다음 얘, 그 다음 얘 이렇게 대응이 다 끝난다고. 우리가 네 개를 선택해주면 그 순간에 화살은 자동 날아가기 때문에 이 화살들의 순서를 우리가 정할 필요 없다. 화살만 골라주면 된다. 어, 봐봐. 얘도? 아, 얘는 그 문제는 아니네. 자, 모든 순서쌍의 개수래. 이 순서쌍 개수는 총 몇 개야? 삼, H, 칠이지. 이렇게 중복조합이 되는 상황은 A, B, C가 뭐일 때? 음이 아닌 정수일 때는 중복조합의 개수가 나온다는 거지. 왜냐면 얘네도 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적어주면 된다. 양의 정수면 하나씩 주고 시작하는 거였고, 그러니까 총개수는 이건데 이 팔의 배수가 돼요. 팔의 배수. 팔의 배수가 되려면 여기 뭐 이렇게 뭐, 뭐 오면은 팔의 배수 되는 거야. 이하고 사 곱해지면 팔 배수니까. 그러면 팔 배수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그래서 여기서 빼는 거야. 이 전체에서 팔 배수가 안 되는 경우만 빼주면 팔 배수인 경우의 개수를 셀 수 있겠지. 아닌 경우를 없애주면은 맞는 경우가 나올 거 아니야. 팔 배수 안 되는 경우 생각해보자고. A, B, C가 야, 어, 정수니까 A하고 B 경우 생각해보자. 얘가 영, 영이면 안 돼. 왜냐면 이의 영승 일, 사의 영승 일, 일 곱하기 일은 일이어가지고 팔 배수 안 되잖아. 또 영, 일 이것도 안 되겠지? 일 곱하기 사니까. 그 다음에 일, 영 이것도 안 되겠지? 일 곱하기 영이니까. 또 뭐 안 되겠어?
영.
영, 영, 영,
영.
오?
아, 왜 이렇게 몰라요?
이, 영 이런 거 안 되겠지? 이, 영. 왜? 이 두 번 곱해봤자 사. 사, 영 번 곱하면 일. 뭐 사잖아. 팔 배수 안 되잖아. 그지? 그래서 이게 몇 가지? 하나, 둘, 셋, 네 가지는 안 된다고. 네 가지는 안 되는 경우라고. 그래서 전체에서 네 가지를 없애주면 된다. 그러면 모두 팔 배수인 경우만 구할 수 있다는 거지. 이 총개수가 삼십육 가지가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안 되는 거 네 개를 세는 게 훨씬 빠르다는 거지. 팔 배수 되는 거 다 세려면 서른두 개나 세야 된다고. 지금 네 개 세는 것도 머리 아픈데 서른두 개 언제 다 세냐고. 그지? 그래서 안 되는 경우를 세주면 된다.
네.
다음에 요거를 이제 풀려가니까 어 중복조합 맞는 것 같은데 요 숫자는 중복조합 식에서는 못 써. 왜냐면 삼 디 이런 거 본 적 없잖아. 그래가지고 d가 뭐인 경우? 이 영인 경우. 왜냐면 정수니까. d가 일인 경우, d가 이인 경우, d가 삼인 경우 다 나눠 생각해보자 이거지. d가 영이면 쇼쇼쇼쇼 영. 영, A, B, C 합은 십이 나와야 돼. 나 조건 보니까 A, B, C는 더해가지고 오보단 작은 거나 같은 수가 돼야 돼. 그러니까 이 첫 번째 케이스는 안 된다는 거지. d가 영인 거는. 두 번째 케이스는 d가 일이면 여기 삼, 넘어가면 여기 칠. 어, 얘네들이 칠인 경우는 또 나 때문에 안 돼. 오보다 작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안 돼. 그럼 세 번째, d가 이면, 어, d가 이면 여기 육이잖아. 넘어가면 사잖아. 어, 그러면 이건 되네. 그래서 A, B, C 합이 사 되는 케이스를 구하면 되고, 이 가지수는 삼 에이치 사 가지가 되겠지. 그 다음에 여기 삼이면 구잖아. 넘어가면 구를 빼니까 일이지. 그래서 A, B, C가 일인 경우를 구해주면 되는데, 이건 삼 에이치 일이니까 세 가지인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얘는 육, 그죠? 더하고 일 뺀 거니까 육 씨 사, 육 씨 이랑 똑같아서 열여덟. 얘는 세 가지. 둘이 더해서 열여덟 가지가 정답입니다. 라고 구하면 된다는 거지. 그래서 좀, 좀 특이한 거. 특이한 거는 하나씩 하나씩 대입해가지고 확인을 해본다.
너무 어려워.
No, no, no.
너무 어려? 그래.
그러면 요것도 생각해보자. 이게 자연수인데 제곱, 제곱해가지고 오보다 작아야 된대. <clears throat> 아, 오가 돼야 된대, 오. 이게 오가 돼야 돼, 오. 어떤 경우에 오가 될 수 있을까? 음? A, B, C, D는 자연수야. 뭐 예를 들어서 얘가 일, 얘가 이면 자연수 안 되지. 그럼 얘가 이고 얘가 삼이면 어때? 자연수가 되네. 맞잖아. 이 두 번 곱하면 사고 삼 두 번 곱하면 구니까 A가 이고 B가 삼인 경우 가능하고, 어, A가 삼이고 B가 이인 경우도 가능하네. 됐죠? 또 되는 경우 있을까요? 자연수인데?
네.
또 있어? 뭐 있어? 뭐 있어? 또, 또인 경우. 또 되는 경우. 자, 또 되는 경우. 일단 두 개밖에 안 세지는 것 같아. 두 개밖에. 근데 자연수야. 그럼 총개수는 몇 개야?
열두 개.
그러니까 나를 만족하기 때문에 A는 이, 삼인 경우가 하나 있고 일단. 그지? 그러면 A는 이 되고 B는 삼이 돼야 돼. 무조건 나를 만족하려면. 첫 번째 경우는. 첫 번째, 첫 번째 경우. 이, 삼. 그러면 여기 이, 삼 빼버리면 일곱 개를 나눠 가지면 되겠지. C, C, D, E가. 근데 C, D 합한 건 칠이다 라고 풀면 될까 안 될까? 안 된다. 왜 C, D, E는 자연수잖아. 그럼 뭘 어떻게 해야 돼? 자연수니까 하나씩 주고 시작해야지. 자연수를 만족하려면. 자, 하나씩 줘버려. 그러면 이거 네 개만 해주는 거지. 그래서 이 개수는 삼 에이치 사 가지가 된다. 그럼 얘가 삼 에이치 사야? 그럼 얘도 해보면 똑같이 삼 에이치 사입니다. 그래서 얘가 열다섯 가지가 나오고요. 얘도 열다섯 가지 나오고요. 그죠? 일 번과 이 번이 케이스가 다르잖아. 이 되는 경우, 삼 되는 경우, A가 삼에 B가 이인 경우. 그래서 일, 이 번이 다른 케이스니까 나눠가지고 구할 건데, 중요한 거는 A가 이, B가 삼을 딱 고정이 된 거에서 C, D, E는 하나씩 주고 시작해야 된다는 거. 자연수기 때문에. 그래, 풀어주면 되니까 금방 아까 했던 거랑 비슷하게 하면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 여기 보세요. 일, 이, 삼, 사가 X고 Y로 이렇게 쏘는 거잖아.
뭐 함수는 얘가 화살을 쏘는 거야. 이 주체야, 얘가. 그래가지고 얘가 쏠 수 있는 개수를 생각할 건데 일이 쏠 수 있는 건 몇 개냐면은 일은 x는 y한테 그냥 쏠 수 있어. 아무한테나. 그래서 세 가지. 얘는 얘가 쏜 거랑 얘는 똑같은 걸로 쏴도 상관이 없어. 세 가지. 얘는 어, 세 가지. 얘는 세 가지. 다 일, 이, 삼한테 아무거나 다 된다고. 그냥 함수니까. 그래서 팔십일 가지가 되는 거죠. 이 번. 근데 이거 보면은 가는 조합이잖아. 조합. 조합은 반대로 이쪽에서 선택을 하는 거야. 세 개를 골라주는 거지. 네 개 중에 몇 개를 골라? 세 개를. 어떻게 골라?
중복.
중복이 되는 거야? 가가?
안 돼요.
안 되니까 이렇게 C로 골라주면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중복이 안 되니까 세 개를 골라주면 된다고. 그럼 이렇게 간다고 순서대로. 왜? 큰 거가 큰 걸로 써야 된다고. 작은 건 작은 걸로 써야 되고. 그래서 우리는 이 중에 얘 쏠 개수 세 개를 골라주면 된다. 사 씨 삼. 얘는 중복이 되니까 사 에이치 삼 이렇게 골라주면 된다. 이거지. 어, 이것도 그럼 쉽잖아. 어, A, B, C가 얘는 쏘는 거니까 이 네 개 중에서 이 쏠 거 세 개를 골라주면 되네. 이거는 네 개 중에서 쏠 거 세 개를 중복으로 골라주면 되네. 안 되면 이렇게 문자와 숫자. 응? 이, 여기 있죠. 이 화살 바들에서 이 개수만큼 선택해주면 된다. 조합이 나왔을 때는. 그럼 이것도 조합 문제잖아. 조합 문제. 맞죠? 조합 문제. 그러면은 이 솔에 네 명 중에 세 개를 고르면 된다. 이런 거지. 그럼 이거는 무슨 문제죠? 조합은 조합인데 무슨 조합? 준 복조합. 그러면 누구에서 몇 개를 골라야 돼? X에서 골라야 돼? Y에서 골라야 돼?
X.
다시 얘기하지만 X, Y가 있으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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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에서 Y 세 개 중에 중복으로 몇 개 골라야 돼?
Y, Y.
중복되니까 쏘레가 네 명 있으니까 삼 에이치 네 개를 골라주면 된다.
네 개.
얘는 조금 다르네. 그래서 그냥 써보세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X, Y. 그럼 이가 육으로, 이는 육으로 무조건 쏘래, 이 조건이. 그리고 여기 뒤에 말은 무슨 말이야? 어, 중복조합이네. 중복조합. 얘는 고정된 거, 이는 육, 아, 이는 육으로 고정된 거, 나머지는 중복조합. 그럼 일이 쏠 수 있는 거 생각해보자. 일이 쏠 수 있는 거는, 봐봐. 숫자가 작으면 큰 숫자와 작거나 같은 거한테밖에 못 쏜대. 그죠? 그럼 일하고 이를 비교하자고. 그럼 일이 쏜 거랑 이가 쏜 걸 비교할 건데, 일이 쏜, 일이 쏜 화살은 이가 쏜 화살보다 작거나 같은 거로밖에 못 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일이 쏠 수 있는 건 몇 개가 있어, 지금?
일이 쏠 수 있는 화살의 개수는 몇 개야? 몇 개?
네,
아니, 이가 육으로 이미 쐈잖아. 가조건에 의해서, 그지?
세 개,
그 일은 이가 쏜 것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로밖에 못 쏜단 말이야, 지금. 일은 이가 쏜 거보다 작거나 같은 거로밖에 못 쏜단 말이야. 어? 몇 개?
개,
두 개네. 이가 쏜 거가 육이니까 이것보다 작거나 같은 게 이게 두 개밖에 없잖아. 이게 두 개. 됐지? 그 다음에 삼, 사를 생각하자. 삼, 사가 쏠 수 있는 거는 어디 어디로 갈 수 있어, 지금? 삼, 사. 그러니까 삼, 사는 이보다는 크거나 같은 걸로밖에 못 쏘는 거야. 크거나 같은 거. 그지?
두 개,
크거나 같은 걸로 쏘. 세 개. 그러니까 이 세 개 중에서 고르는 거지. 삼, 사가 쏠 거 몇 개를.
팔? 응.
응? 이 세 개 중에 삼, 사는 세 개 중에서 두, 세 개, 세 개 중에서 대응을 시키면 되잖아. 근데 이제 중복이 되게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삼 에이치 두 개를 골라주면 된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두 개를 골랐어요. 그럼 이렇게 대응이 가는 거지, 자동으로. 됐죠? 응, 관계. 다시 이하고 삼을 비교해보면 이가 쏜 화살보다 삼이 쏜 화살은 더 크거나 같은 거. 그래서 삼이 쏠 수 있는 거는 육, 칠, 팔 중에 있고, 삼, 사를 비교해봐도 삼, 사가 쏠 수 있는 거는 삼이 쏜 것보다 크거나 같은 거. 그래서 세 개 중에 삼, 사가 쏠 거 두 개를 골라주면 된다. 세 개 중에 삼, 사가 쏠 거 두 개. 여기 삼 에이치 이를 해가지고 아까 이건 일이 쏜 화살의 개수, 이거는 삼이 하고 사가 쏠 수 있는 화살 개수 해가지고 곱하면 정답이 나옵니다. 그럼 얘도 조합인 거야. 부등호니까. 무슨 조합? 중복조합이네. 그러면 화살 받으려고 대기하고 있는 일곱 명 중에서 중복으로 네 개를 골라주면 된다. 이런 식으로 푼다는 거지. 어? 중복조합이죠. 또 중복조합? 근데 이거 보면, 자, 팔 번 보면 X가 쏘는 거고 X가 또 받는 애야. 그래서 보면 X가 쏘는 애야. 화살 받는 애가 X야. 그러면은 이, 삼, 사가 쏠, 쏘는데 이, 삼, 사는 중복조합을 따라가잖아, 지금. 부등호가 있고 드, 어, 는이 있기 때문에. 그럼 이, 삼, 사가 쏠 거 세 개를 골라주면 되지. 어디서? 어디서? 이 화살 받으려고 대기하고 있는 네 명 중에서 이, 삼, 사가 쏠 거 몇 개 골라주면 된다고? 중복으로? 세 개 골라주면 된다고. 이, 삼, 사가 이, 이 따라간다잖아. 이, 이 부등호를 이, 삼, 사가. 그지? 했고. 그럼 일은 안 정해졌지. 일. 어, 일이 쏠 수 있는 건 몇 개야, 그러면?
네.
네 개지. 일은 조건이 없잖아. 일은 아무 데나 쏴도 되는 거야. 함수는 그냥 여기 대응하려고 대기하고 있는 애 아무한테 가도 되는 거니까, 조건이 없다면. 그래서 얘한테 곱하기 사를 해주면 답이 된다는 거야. 네, 이제 풀어보세요. 다 비슷한 문제입니다.